안녕하세요. 시장이 급격하게 하락하고 있습니다. 원래 하락할 때는 급격하게 하락해서 숏이라고 부르죠. 코스닥 차트인데요. 이틀 연속 장대 음봉으로 떨어지고 있습니다. 7월 7일이 고점이었습니다. 그리고 8일 옵션 만기일에 음봉으로 하락하더니 9일 오늘도 이어서 음봉으로 하락하고 있습니다. 좀 더 확대해서 보면요. 이전에는 진리의 우상향을 보여주던 코스닥 지수 차트가 7월 7일을 기점으로는 5일선과 밑꼬리가 닿기 시작했습니다. 상승 추세를 탈 때는 5일선에 닿지 않고 5일선을 타고 상승했다가 7월 7일에 5일선의 밑꼬리가 닿기 시작한 겁니다. 그리고 다음날 8일에 5일선을 깨고 내려갑니다. 그리고 오늘은 11선도 깨고 내려가서 21선을 곧장 터치하게 됩니다. 차트를 보면 장 초반부터 분봉상 장대 음봉으로 급락하기 시작해서 기술적 반등을 하고 다시 우하향 추세를 그리고 있습니다. 저는 아침에 호가창이 렉이 걸리길래 재부팅 후 영문에 재접속하는데 코스닥 지수가 마이너스 1%가 넘어가는 것을 보고 이게 무슨 일인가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쉽지는 않겠구나 생각이 들었죠. 역시나 에이치엘비도 현재 마이너스 3%대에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장 초반에 갭하락해서 시작했습니다. 시장 자체가 무너지는데 에이치엘비 같은 시가총액이 큰 제약바이오 기업은 영향을 받게 됩니다. 현재는 하락 추세를 그리고 있는 상태에서 호가창인데요. 매도 잔량보다 매수 잔량이 훨씬 많습니다. 1대 10의 비율이죠. 이걸 체결시키고 내려갈 수도 있지만 여기에서 든든하게 받쳐주고 급반등할 수도 있습니다. 이건 시세의 변곡점에서 호가창이 어떻게 변하느냐에 따라 달려 있습니다. 장이 끝나고 어떻게 될지 궁금합니다. 그리고 현재는 시장의 분위기를 반영하듯이 휴마시스가 시세가 나오고 있습니다. 재료는 코로나 진단키트입니다. 휴마시스가 코로나19 항원 자가검사 키트를 독일에서 사용 승인 받았다는 소식입니다. 영어로 셀프 테스트라고 적혀 있습니다. 우리가 검사장에 가서 검사를 받는 게 아니라 개인이 직접 결과를 확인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결과는 양성인지 음성인지 나오는 것이죠. 국내에서는 조건부 승인을 받았고 오스트리아, 스웨덴, 덴마크에서 사용 승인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독일에서도 사용 승인을 획득한 것이죠. 글로벌하게 제품을 사용 승인 받았습니다. 매출액을 보면 2019년에는 약 92억 원에 불과했는데요. 2020년에 들어서면서 약 460억 원에 달하게 됩니다. 약 5배가 뛴 것이죠. 그리고 영업이익도 흑자 전환하게 됩니다. 영업이익이 무려 250억 원입니다. 돈을 굉장히 잘 벌죠. 매출액의 절반 이상이 영업이익으로 찍혔습니다. 기업 입장에서는 정말 신나는 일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제조업은 매출원가가 많아서 영업이익은 매출액이 얼마 되지 않는데 제약바이오 기업 휴마시스는 매출액의 절반 이상이 영업이익입니다. 그리고 올해 1분기는 더욱 매출액이 증가했습니다. 벌써 200억 원의 매출액을 달성하고 영업이익은 120억 원입니다. 단순 곱하기 4를 하면 올해 매출액은 800억 원이 될 수 있고 영업이익은 400억 원까지 달성할 수 있을 겁니다. 이 분기보고서는 5월 25일에 나왔는데요. 우하향 하던 도중 나온 분기보고서입니다. 이미 대세 상승이 있고 고점 찍고 내려오니까 5일선도 깨고 21선도 깬 상태였습니다. 다음날 어떻게 되었을까요? 분명 1분기 실적은 엄청나게 찍혔죠. 그냥 갭상승하고 다시 음봉으로 내려옵니다. 언제까지 이어지느냐? 6월 초까지 이어집니다. 직선으로 우하향하면서 내려오죠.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에서 알 수 있는 사실은 매출액이 아무리 높게 찍혀도 시장에 기대감이 없다면 주가는 우하향한다는 겁니다. 코로나가 이제 끝나면 저 실적은 일시적이라는 시각인 것이죠. 그러니까 주가는 다시 내려가고 있었던 겁니다. 그러던 도중 다시 코로나가 재부각됩니다. 6월 21일에 거래량 터진 양봉이 나오면서 방향을 돌렸죠. 그리고 하루는 음봉이 나오고요. 다음날 장대 양봉이 나옵니다. 양음양 패턴입니다. 양음양 패턴에서 음봉일 때 거래량은 확연히 줄었죠. 상한가였기 때문에 다음 날도 갭이 뜨고요. 시가가 9.47% 떴습니다. 그리고 현재까지 이렇게 우상향하면서 전고점 부근까지 올라오게 된 것이죠. 그러니까 휴마시스는 이미 실적으로 코로나 수혜를 받고 있다는 게 알려진 기업이었습니다. 하지만 실적이 많이 찍히는 건 시장의 관심을 받지 못하고 있었죠. 그러던 중 코로나가 재부각되면서 시장의 관심을 받게 되니까 이미 검증된 코로나 수혜 기업인 휴마시스의 주가가 재급등하게 된 겁니다. 그리고 호재 뉴스 기사들이 덩달아 같이 나오면서 재료의 근거도 확보해주면서 더욱 탄력을 받았습니다. 휴마시스의 주가 움직임은 아마 첫 상한가를 갔을 때 대부분 알려졌을 건데요. 그리고 다음날 갭이 뜬 다음부터는 횡보하기 시작합니다. 횡보 기간이 9일이 걸렸습니다. 그리고 갭이 뜨면서 다시 시세 분출이 시작됩니다. 2차 상승이죠. 2차 파동입니다. 그러니까 휴마시스에서 얻을 수 있는 교훈은 한번 상한가를 가면서 시장에 관심을 받은 종목은 계속 모니터링 하면서 지켜보면 한 번 더 2차 상승하는 시기가 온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은 코스피 차트인데요. 하락 장대 음봉이 가팔라 보이는 건 코스닥 차트와 마찬가지입니다. 수직 낙하하는 듯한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현재는 코로나 수혜 기업이 아니라면 전체 시장은 전부 하락하고 있다는 겁니다. 코로나 수혜 기업만 주가가 오르고 있는 상태고 대부분의 기업들은 주가 하락을 피하기 어려워 보입니다. 삼성전자도 마찬가지죠. 8만원을 깨고 내려오게 됩니다. 8만원은 심리적 지지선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 이 가격을 깨고 내려왔습니다. 셀트리온도 마찬가지입니다. 26만원을 깨고 내려왔습니다. 셀트리온은 최근에 계속 우하향하는 모습만 보여주죠. 그나마 삼성바이오로직스만이 우상향하는 차트를 보여주면서 버텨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삼바는 공장 가동률 상승 효과로 2분기 호실적이 예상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3반은 바로 코로나 수혜주입니다. 코로나19와 관련하여 CMO 위탁 생산 수주가 있습니다. 그래서 시장은 정확히 둘로 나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코로나 수혜주냐 아니냐. 그리고 코로나 수혜주는 이렇게 휴마시스처럼 단일 판매 공급계약 체결 공시가 나오면서 돈을 잘 벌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4월 19일에 공시가 나왔는데요. 코로나19 항체 신속진단키트 공급계약입니다. 이를 통해 앞으로의 실적도 예상해 볼 수 있는 건데요. 계약 상대방은 인도 대사관이라고 합니다. 약 30억 원이고요. 재미있는 사실은 대세 상승이 있던 종목들은 말라리아와 관련된 사업을 하고 있었습니다. 한국에서는 한번 접할까 말까 한 사업 분야인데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저평가 받고 있던 사업이었겠죠. 그런데 코로나가 터지면서 말라리아 사업과 관련된 기술들이 재부각된 겁니다. 전혀 관심이 없던 분야가 재평가되니까 주가에 반영되면서 엄청난 상승이 일어났던 겁니다. 휴마시스는 말라리아 진단과 관련된 사업을 했고요. 신풍제약은 말라리아 치료제 피라맥스 사업을 했습니다. HLB는 아쉬운 점이 이뮤노믹이라는 백신 기업이 있었는데 코로나 백신을 만드는데 본격적으로 뛰어들지 못했다는 점입니다. 만약 이뮤노믹이 GBM이 아니라 코로나에 전사의 노력을 쏟아부었다면 엄청난 일이 벌어졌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역사에 만약은 없죠. 헐 박사의 선택은 장기적인 이유가 있었을 것이고요. 향후에 GBM에서의 더욱 큰 성과를 위해 코로나 백신은 제쳐두고 선택과 집중을 한 것이라 생각합니다. 이제 곧 이뮤노믹도 성과를 발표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원래의 계획이 있고 그 계획을 고수하는 것은 중요합니다. 갑자기 어떤 트렌드가 생겼다고 부화뇌동해서 뛰어들면 아무것도 이루지 못할 수도 있죠. 다만 이번 코로나 이슈는 세계적으로 충격을 줄 정도로 엄청난 이슈였기 때문에 판단이 갈릴 수 있었던 것이죠. 원래는 본업을 해야 합니다. 그런데 내가 본업을 잠시 제쳐두고 현재 트렌드에 집중할 것인지는 정말 판단이 어렵죠. 코로나 초창기에는 특히 말이죠. 지금 시간이 지나서야 그때 그랬어야 했어라고 말하는 건 쉽습니다. 그러나 그 당시에 판단을 내리기는 굉장히 힘들죠. 세 줄 요약입니다. 휴마시스는 코로나19 셀프테스트 진단키트에 대해서 사용 승인을 받았습니다. 코스피, 코스닥은 이틀 연속 하락하고 있는데요. 휴마시스와 신풍제약 모두 말라리아와 관련이 있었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